안녕하세요. 중구여성발전센터 에스엠피 강사 한수진입니다. 관절풀이를 찍어보려고 하니까 매트에 준비되시면 앉아주시고요. 자, 앉으셨으면 엉덩이를 좌우로 가볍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셨다가 앞뒤로 엉덩이 들썩 들썩 해주시고, 양손을 무릎에 올려서 엉덩이 끝쪽으로 체중 쇄골뼈 양옆으로 길어지게 해주세요. 자, 목 뒤도 길게 정수리 방향으로 끌어올려주신 상태에서 어깨를 풀어보기. 숨 마시면서 어깨 위로 으쓱, 옆으로 넓게 쇄골 펼쳐 내려서 아래로 툭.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뒤쪽으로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후 떨궈주세요. 자, 손을 앞으로 깍지를 껴주셨다가 가슴 앞에서 내쉬면서 두 팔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마시면서 제자리에 내쉬면서 앞으로 쭉 뻗으실 때 손가락끼리도 당겨 손바닥까지 쫙 펼쳐지도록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앞쪽으로 쑥 그대로 팔 아래로 내리셨다가 머리 위로 천천히 기지개 쭉 늘려주실 때 엉덩이 좌골뼈의 무게중심 복부 힘 딱 주신 상태 손을 풀러서 크게 쑥 내려와 주세요. 한 번 더 손깍지 엇갈려서 어색한 방향으로 깍지를 껴줍니다. 숨 들이쉬고 내쉬면서 앞쪽으로 쑥 손 아래 내리셨다가 허리가 뒤집히지 않도록 복부 단단히 힘주신 상태에서 머리 위로 쭉 끌어올려 주실게요. 길게 척추 늘려주시면서 숨쉬기 마시고 내쉬고 후 마시고 내쉬고 후 그대로 손 풀러서 크게 워 내려와 주실 거예요. 자, 양손 뒤에 짚어주시고요. 다리 앞으로 쭉 뻗어서 다리를 탈탈탈탈탈탈 무릎 뒤 오금을 바닥에 퉁퉁퉁퉁 두드려 주셨다가 다리 모아주시고 복사뼈와 엄지발날 붙여줍니다. 발끝을 몸쪽으로 쭉 당겨주시면서 뒤꿈치 앞으로 뻥, 무릎 뒤 오금으로 매트를 꽉 눌러주듯이 다시 힘 빼시고 다리 앞쪽으로 쭉 뻗으세요. 무릎 위에 넓적다리에 힘이 들어오게 하시면서 다리가 길어집니다. 후, 발가락, 발바닥 전체를 바닥 쪽으로 다시 당기고, 음흠, 당기실 때 발바닥이 이렇게 모이시지 않도록 발가락이 나란히 한 일자 되도록 쭉 밀어주시면서 오금을 눌러주실 거예요. 다시 내쉬면서 앞으로 쑥 반복해줍니다. 당겨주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후.
다시 당기고 내쉬고. 자, 무릎이 아프시지 않도록 충분히 풀어주기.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후. 다리를 살짝 벌려주시고요. 그다음에 발목을 좌우로 가볍게 털어주세요. 왔다 갔다. 다리 관절, 고관절, 무릎, 발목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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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흔들어 주셨다가 엄지발끼리 만나게 살짝 모아주시고 그대로 발목으로 크게 원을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툴툴툴툴툴툴 털어주셨다가 뒤로 손 엉덩이 살 들어서 뒤로 쑥 빼내기, 쑥 빼내기, 좌골뼈 매트 닿도록 두고 앉으셔서 오른쪽 다리 옆으로 구부려 놓으시고요. 엉덩이 왼쪽 더 뒤로 빼시고 무릎과 발가락이 하늘을 보게 하신 상태, 손으로 매트 짚어주시면서 숨 마시면서 허리를 펴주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앞으로 후 내려가 주시면서 발끝을 가볍게 바라봅니다. 다리 뒷라인이 늘어나는 느낌을 찾아주시면서 숨 들이쉬고 내쉴 때 조금 더 내려가실 거고요. 자, 등이 굽어버리지 않도록 등을 최대한 피신 상태에서 들이쉬고 내쉬면서 가능하신 분은 더 내려가셔서 복사뼈 옆에 손 두실게요. 숨을 마실 때 복부를 부풀리시고 내쉴 때 아랫배를 등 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아랫배 등 뒤 후. 더 가능하신 분은 내려가셔서 뒤꿈치 잡아주시면서 고개 아래로 숙여주세요. 자, 어깨에 힘 들어가지 않습니다. 엉덩이는 매트 뒤쪽으로 더 꺼내지듯이 뒤꿈치를 앞으로 뻥 밀어서 다리 뒷라인이 쭉 늘어나게 하실 거고요. 종아리 안쪽 살이 떨어지지 않도록 지면에 지그시 두신 상태, 호흡 다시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시면서 척추 세워주세요. 자, 오, 다리, 왼쪽 다리가 좀 시원해졌는지 확인해 주실 거고요. 다리 바꿔서 체인지. 엉덩이 들어서 뒤쪽으로 빼내 주실게요. 살짝 옆으로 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엉덩이를 뒤로 더 꺼내신 상태, 엉덩이 위에 허리 등 펴주신 상태, 무릎과 두 번째 발가락이 하늘을 보신 상태, 매트 짚어주시고 숨 마시면서 등허리 펴실 거예요. 내쉬면서 그대로 골반이 뒤쪽으로 조금 더 가는 느낌 가져주시면서 내려가셔서 무릎 옆에 손 주시고 숨 쉬실게요. 코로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후. 가능하신 만큼 내려갑니다. 여기도 좋고 더 가능하신 분은 조금 더, 더 가능하신 분은 조금 더 내려가셔서 그대로 숨 고르게 마시고 내쉬어주세요. 쭉 뻗은 다리 뒤쪽에 집중하시고, 자, 골반은 뒤쪽으로 내 허리 뒤쪽이 늘어나도록 하신 상태에서 어깨 긴장 주지 마시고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천천히 올라와 주실 거예요. 자, 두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매트 앞쪽에 오시고요. 엉덩이 들썩들썩 계속 챙겨서 자, 꼬리뼈가 이렇게 말려있지 않도록 엉덩이로 바닥 눌러 아, 하복부 힘 주신 상태에서 척추 세우기. 자, 엉덩이로 걸음 걷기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그대로 팔꿈치 몸통에 붙여주시고요. 네, 엉덩이를 위로 들썩들썩 들썩들썩 옆구리의 힘으로 들어주시고 옆구리 힘으로 들어주실 거고요. 자, 여기 아, 아래에 있는 고관절을 밀어주시고 당겨주시고 밀어주시고 당겨주시고 밀어주시고 당겨주시고 하셔서 엉덩이로 걷듯이 한번 가보실게요. 손 팔꿈, 팔꿈치 옆에 붙여주신 상태에서 척추 세우시고 아랫배 힘 주신 상태 뒤로 걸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하나, 둘, 셋. 좌골뼈가 바닥 닿으시면서 걸어가실게요. 옆구리랑 고관절을 강화시켜줍니다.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척추 계속 길어지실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셨어요. 다리를 쭉 벌려주시고요. 이제 옆구리와 고관절 주변에 자극이 오셨으면 잘 하신 겁니다. 탈탈탈 털어주시고요. 다리를 넓게 벌려서 무릎을 세워주시고 그대로 허리에 고관절 살짝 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숨 마시고 무릎을 왼쪽으로, 시선은 돌려 오른쪽 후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쑥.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 후. 자, 허리를 그리고 고관절을 좀 풀어주세요. 마시고 제자리 돌아오셔서 다리 앞으로 툴툴툴툴 털어주시고요. 살짝 무릎을 세워주시고 손 오목하게 하셔서 두드리고 마무리 하실게요. 허리 뒤쪽을 톡톡톡톡.
신장이 있는 부위를 톡톡톡톡 두드리시고, 자, 내 엉덩이 바지 옆선, 자, 다리 벌림 허벅지 안쪽, 자, 두드려주시고, 종아리도 한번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대로 제자리 앞에 보고 앉아주실 거고요. 자, 그대로 어, 다리를 좀 풀어주시고 고관절과 옆구리를 강화하는 동작을 짧게 가볍게 해보셨어요. 자, 이렇게 놓아주실 거고요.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